잘 가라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.
무결점 플레이.
B 많아.
가득 채우라고.
아.
저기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네.
장치 준비 완료.
A 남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리 비켜!
그렇게는 안 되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한 마리.
총 발견.
34. 얘들아, no peeking 하면 안 될까? 이거 질 수도 있어. 진짜 no peeking 해줘.
좋아. 잠깐 쉴까?
살짝 튕긴다.
본 녀석들을 다 흩어놓을게. 한 놈씩 채.
레이나 오퍼, 레이나 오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쉽다니 안 됐군. 어쩌겠어.